난이도로 따지자면 확통이 더 풀기 쉽기는 한 것 같아.
그래요?
근데 어차피 이과 갈 애들은 이게 이공계열 선택할 애들이 이제 화가 나지. 나는 원래 미적 기하 중에서만 하면 됐는데 안 해도 되던 확통을 해야 되는 거지.
그럼 저희는 미적기 안 해도 돼요? 뭐야, 문, 문과 가는 애들은?
이공계열 안 간다고 하면 이공계열 안 간다고 하면 근데 있잖아. 미적분 어지간하면 다 써. 경제학과 막 이런 데 가서도 미적분 다 필요하다 그랬어.
아, 맞아요. 근, 근데 근데 그냥 언, 언어과 가면 안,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경제수학과 막 이런. 어?
언어학과 쪽 가면.
응, 그, 그렇게 가면 안 해도 되겠지. 하지만 확통은 해야 되겠지.
근데 미적은 진짜 다, 다 쓴대요.
아?
미적은 다 쓴대요.
미적. 어, 미적분은 무조건이야.
아, 너무 싫다.
지금 너네 여기까지 배운 게 딱 고 이 과정까지 딱 뭐라고 해야 되냐. 공통 부분을 한 거지.
여기서 더 어려워진다는 거예요?
문이과 공통. 여기에서 똑같은 내용인데 미적분 이는 다루는 함수가 달라.
어려운
유리, 무리, 지수, 로그, 삼각함수를 다루는 거지.
뭐 무리식 안 무리식 안, 안 된다면서요?
지금 못하니까. <laughs> 할래? 할 수 있어? <laughs> 못하잖아. 거기에서 이제 주력 함수가 바뀌는 거야.
아니,
그리고 뭐 새로운 공식들이 있어. 막 덧셈 정리 막 이런 거 하고. 그거 다 외워야 돼.
쌤, 저,
지수함수, 로그함수, 그 미분법 다 외워야 돼.
그 고교학점제 책자를 받았거든요.
응.
거기 고- 선택 과목들 잔뜩 적혀 있었는데 거기 수학 한, 한 열 개인가 있던데.
맞아요.
몰라, 진짜.
인공지능 수학 이런.
어,
아무튼 그렇다고 해, 뭐. 그래서 여기까지는 안 할 수가 없다. 고려하려면 해야 된다. 자, 뭐야, 시간이 왜 이래. 이거 볼게요. 삼 차 함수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x는 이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네. 그럼 뭐 찾아야 돼? 접선의 방정식 찾으려면 뭐 나와야 돼?
교점,
접점. 잘 학습이 되었군. 그다음 접점이 이 뭐야? 팔, 사, 사, 마, 육, 삼. 그지? 그러면 여기에서 또 뭐 해야 돼? 접선이니까.
기울기,
기울기 구하려면 뭐 구해야 돼?
도함수.
그치, 도함수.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는 이 넣고 계산하면 되죠. 십이, 사, 팔, 삼. 그지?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기울기고 이 점을 지나가요죠. 그치? 접선의 방정식 y는 삼 엑스에 이 넣으면 삼 나와요니까 마이너스 삼. 이게 지금 접선의 방정식이지. 됨? 잘 됨.
그 다음 이 번 에프엑스와 일을 접선, 일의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. 호. 그러면 삼 차 개형이고 이 삼에서 접한대. 그럼 이렇게 생겼겠네. 삼 차 개형이고 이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에서 접선이지. 그지? 그러면 이에서 접선이면 한 점만 나는 거잖아. 한 점만 나는 상태로 지나가면 어떻게 돼? 나머지 한 점 더 나오겠지. 삼 차 곡선이니까. 맞아요. 그럼 결론적으로 두 교점을 알아야 되겠네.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도 알아야 되겠죠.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접선이 어떻게 그려질 수도 있어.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잖아. 그치? 그럼 얘를 안 그리고 풀고 싶어. 그럼 뭐 씌우면 돼?
왜 쉬워요?
절대값 씌우면 되지. 그럼 어차피 교점 나오는 순간 누가 위고 아래인지는 나와요. 볼까? 일단 교점을 찾아야 되잖아. 음, x 세제곱. 누구랑 누구랑? 본함수랑 접선이랑 연립해야 되는 거죠? 그지? 그럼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는 영에서, 그지? 일 마 일 마 팔, 삼 차니까 십이죠? 근데 어떻게 돼? 접점이 이면 이로 무조건 되는 거지? 두 번은. 오, 백이십 아니고 영. 그 다음에 삼, 이 플러스 마이너스인 거니까 어떻게 돼? 이거 연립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은 영. 그럼 뭐야? 여기가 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죠. 여기에 왜 이고 마이너스 삼일 수는 없지. 그러니까 뭐야? 접선이 아래에 있다는 얘기가 되죠. 맞니? 그럼 그 둘러싸인 도형에 뭘 구하여라? 넓이를 구하여라. 얘의 넓이를 구하여라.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교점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. 둘이 연립한 식이 이거잖아. 그죠? 열을 x에 대해서 정적분하면 된다는 얘기죠. 그게 이제 이 번이지. 맞아. 그럼 이거 공식 얘기했죠? 십이분의 아, 근데 얘가 삼 차에서 이거를 뺀 거여가지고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. 그치? 연립할 적에 삼 차 빼기 직선한 거지. 그래서 요렇게 나온 거죠. 근데 어, 삼 차 빼기 직선이면 맞지 않나? 미안해요. 맞네요. 어. 그럼 십이분의 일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두 수의 차의 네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되지. 되나요? 그럼 뭐야? 십이분의 육백이십오냐? 오의 네 제곱이면 아니면 이거 전개한 이 식 가지고 직접 뭐 하면 돼? 직접 정적분하면 되죠? 근데 해봐서 알겠지만 계산이 너무 길기 때문에 공식은 웬만하면 알고 있는 게 좋아. 알파부터 베타까지 A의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아래끝 윗끝 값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다. 그럼 뭐야? 정적분의 결과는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반대 두 근의 차의 완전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알파 베타까지인데 삼 차면은 이중근을 가지고 있는 지금 같은 상황이야. 그지? 그럼 너는 십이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이렇게 들어가. 이 공식도 알고 있으면 좋기는 해요. 넓이일 때는 무조건 양수로 잡으면 되는 거니까. 그쵸? 절대값이 혹시 음수값이 나오더라도 그냥 절대값 씌웠다 라고 생각하고 양수로 바꿔주시면 돼요. 삼 차례 전개. 됐지? 십 분 쉬었다 할까?